내 몸 이 기관 노화 막으면 나이 거꾸로 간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어쩌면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하지만 우리가 가장 무관심했던 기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바로 혈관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젊은데 혈관도 젊을까? 이 나이에 내 혈관은 지금 건강할까? 이 질문에 자신있게 그렇다라고 답할 수 있는 분은 많지 않을 겁니다. 우리는 흔히 피부의 주름이나 흰머리 같은 겉모습으로 노화를 체감합니다. 진짜 노화는 우리 몸 안, 특히 혈관에서 시작됩니다. 혈관이 늙는다는 것, 그것은 곧 우리의 삶이 망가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혈관이 늙고 망가지면 심장마비, 뇌졸중, 치매 등 상상하기도 싫은 끔찍한 질병들이 그림자처럼 따라붙습니다. 젊음의 상징인 탄력 있고 깨끗한 혈관은 건강한 삶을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는 혈관 노화를 막고 혈관을 젊게 유지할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시간 그 놀라운 비밀과 실천 가능한 방법들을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혈관, 왜 늙고 왜 중요한가? 혈관은 우리 몸의 고속도로와 같습니다. 심장에서 펌프질한 혈액을 온몸 구석구석으로 보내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고 노폐물을 다시 심장으로 운반하는 생명 유지의 핵심 통로죠. 이 혈관의 총 길이는 무려 10만 킬로미터에 달한다고 합니다. 지구를 두 바퀴 반이나 돌 수 있는 엄청난 길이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혈관은 나이가 들면서 점차 노화됩니다. 혈관벽은 탄력을 잃고 딱딱해지며 좁아지고 막히기 쉽습니다. 마치 오래된 수도관에 녹이 슬고 이물질이 쌓이는 것과 같죠. 이러한 혈관 노화의 가장 큰 원인은 바로 동맥경화입니다. 혈관 내벽에 콜레스테롤과 같은 지방 성분, 염증 세포 등이 쌓여 플라크를 형성하고 이 플라크가 혈관을 좁아지게 하고 딱딱하게 만듭니다. 혈관이 망가지면 우리 몸의 모든 장기가 제대로 기능할 수 없게 됩니다. 심장으로 가는 혈관이 막히면 심근경색, 뇌로 가는 혈관이 막히면 뇌졸중, 신장혈관이 망가지면 만성신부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심지어 혈관성 치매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처럼 혈관 건강은 단순히 특정 질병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삶의 질과 직결되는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이 치명적인 혈관 노화를 가속화시키는 주범들은 무엇일까요? 바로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병, 흡연, 음주, 비만, 스트레스, 그리고 잘못된 식습관입니다. 이들은 혈관에 염증을 유발하고 손상을 가속화하여 혈관의 탄력을 앗아가고 딱딱하게 만드는 주범들입니다. 하지만 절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는 혈관 노화를 늦추고 심지어 혈관을 다시 젊게 만들 수 있는 강력한 무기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혈관을 젊게 유지하는 구체적인 비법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의 혈관 건강은 결국 우리가 무엇을 먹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혈관을 젊게 유지하기 위한 첫 번째 비법은 바로 혈관 청소부 음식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많이 들어보셨고 잘 아시는 오메가3입니다. 지방산이 풍부한 등푸른 생선 고등어, 연어, 참치와 견과류는 아몬드, 호두, 올리브유, 아보카도 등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 탄력을 높여줍니다. 특히 오메가3는 혈관 내 염증을 줄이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통곡물과 섬유질이 풍부한 현미, 보리, 귀리 같은 통곡물과 채소, 과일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콜레스테롤 흡수를 방해하고 혈당을 안정화하여 혈관 건강에 기여합니다. 면역력에 꼭 필요한 항산화 성분이 많은 비타민C, E, 베타카로틴 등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베리류, 시금치, 브로콜리, 토마토 등은 활성산소로부터 혈관을 보호하고 노화를 늦춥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나트륨은 혈압을 높이는 주범입니다. 찌개, 국, 가공식품 섭취를 줄이고 싱겁게 먹는 습관을 들여 혈압 관리에 힘써야 합니다. 그리고 매일 다양한 색깔의 싱싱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여 혈관에 필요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공급해야 합니다. 가공식품, 패스트푸드, 단 음식, 짠 음식은 혈관 건강을 해치는 최악의 적이라는 사실 명심하십시오. 혈관을 젊게 유지하는 두 번째 비법은 꾸준한 운동입니다. 운동은 단순히 살을 빼는 것을 넘어 혈관의 탄력을 유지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혈관을 젊게 유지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걷기, 조깅, 수영, 자전거 타기 등 유산소 운동은 심장을 튼튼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혈관 내 노폐물 축적을 막아줍니다. 주 3에서 5회, 30분 이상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육은 혈액순환을 돕고 혈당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가벼운 아령 들기, 스쿼트 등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 더욱 좋습니다. 잠자고 일어나서 침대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유연성 운동인 스트레칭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근육 긴장을 완화하여 혈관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여줍니다. 운동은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당 조절 능력을 향상시키는 등 혈관 건강의 모든 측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혈관은 움직여야 젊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세 번째 비법은 바로 살면서 가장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는 스트레스 관리와 충분한 수면을 통해서 평온한 혈관 관리입니다.
혈관은 생각보다 예민합니다. 스트레스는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압을 높이며 염증 반응을 유발하여 혈관 노화를 가속화시킵니다. 그러므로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명상, 요가, 취미 활동, 친구와의 대화 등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 스트레스를 적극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또한 잠이 부족하면 혈압이 높아지고 혈관 건강에 해로운 호르몬 분비가 늘어납니다. 하루 7, 8시간의 충분하고 질 좋은 수면은 혈관을 이완시키고 회복시키는 데 필수적입니다. 잠자는 동안 혈관도 휴식을 취하며 재정비의 시간을 갖습니다. 마음의 평화는 곧 혈관의 평화로 이어집니다. 혈관 건강을 위한 가장 강력하고 명확한 비법은 네 번째, 바로 금연과 절주로 독성이 없는 혈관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 두 가지는 혈관 노화의 가장 치명적인 주범들입니다. 담배 연기 속의 유해 물질은 혈관 내벽을 손상시키고 염증을 유발하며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어 혈전을 생성합니다. 흡연은 동맥경화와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을 몇 배나 높이는 최악의 습관입니다. 지금 당장 담배를 끊으셔야 합니다. 금연하는 순간부터 혈관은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게다가 과도한 음주는 혈압을 높이고 심장에 부담을 주며 혈관 내 지방 축적을 촉진합니다. 술은 혈관 건강에 백해무익합니다. 아예 마시지 않거나 최소한으로 줄이는 것이 혈관을 젊게 유지하는 지름길입니다. 이 두 가지만 끊어도 당신의 혈관은 다시 젊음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기적인 건강검진으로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 등을 정기적으로 확인하여 혈관 건강 상태를 점검해야 합니다. 특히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병 가족력이 있다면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이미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병 등의 만성질환을 가지고 있다면 의사의 지시에 따라 약을 꾸준히 복용하고 식단과 생활 습관을 철저히 관리하여 합병증 발생을 막아야 합니다. 이 질환들이 바로 혈관을 망가뜨리는 주범이기 때문입니다. 혈관은 통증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겨도 자각하기 어렵습니다. 혈관의 작은 이상 신호라도 조기에 발견하고 관리하는 것이 혈관 노화를 막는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오늘 우리는 혈관 노화의 심각성과 혈관을 젊게 유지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아보았습니다.
혈관은 한번 망가지면 되돌리기 어렵지만 꾸준한 노력과 올바른 습관으로 충분히 회복하고 젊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혈관이 늙으면 내 삶도 늙고 병듭니다. 하지만 혈관을 젊게 유지하면 우리의 삶은 더욱 활기차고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5가지 비법, 즉 혈관 청소부 식단, 꾸준한 운동, 스트레스 관리와 충분한 수면, 금연과 절주, 그리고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만성질환 관리는 바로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위한 가장 확실한 투자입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혈관에 관심을 갖고 작은 실천부터 시작해보세요. 당신의 건강하고 활기찬 삶은 당신의 혈관 건강에 달려 있습니다. 다음에도 더욱 알찬 내용으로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yoonsunPD였습니다. 감사합니다.